제105회 전국체육대회 경남 진주 경남체육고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남자 일반부 5종 장애물의 스타트 리스트 함께하고 계십니다. 한 조에서 두 명의 선수들이 참가를 하겠는데요. 1조 김범준, 김경필, 2조 김한성, 김대원, 3조 문주성, 김재학, 4조의 김유빈, 김우철 선수가 달려주겠습니다. 이어서 5조부터 8조까지 이현웅, 김동훈, 이환희, 김용하, 박상구, 이종현, 김영석, 이지훈. 9조부터 12조입니다. 서창환, 송인성, 이호렬, 형태극, 박민석, 송도훈, 손정욱, 김승진. 이어서 13조와 14조에는 김경환, 정영진, 그리고 정진화, 연성호 선수가 출전하겠습니다. 이어서 경상북도의 김대원 25번으로 뛰어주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강원특별자치도의 김한성 선수 엄지척을 해줬어요. 또 실권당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예.
아무래도 실권 당하면 기록 자체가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실권되지 않는 것 또한 중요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Up and down을 힘차게 넘었고요.
네.
오, 몽키 바 상당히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네.
상당히 기세를 올리고 있는데요.
Big wheel 지나고.
자, 이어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장애물까지 넘으면서 가볍게 종을 쳤습니다.
와. 기록이, 네.
25초 54가 나왔어요.
우와, 기록대가 좋은데요? <laughs> 네.
네. 이어서 전북특별자치도의 김우철.
네, 김우철 선수. 김우철 선수는 이번 회장배 대회 때 일반부 5종 1등을 했었던 선수고요.
그렇죠.
김유빈 선수 또한 아시아 선수권 대회에서 금메달을 취득했었던 선수입니다.
네.
네.
총성이 울렸습니다. 아, 현재까지는 거의 똑같아요. 아, 김유빈 빠릅니다.
이야, 김유빈 선수.
하나하나 짚고 넘어가면서 쭉쭉 탄력을 붙이고 있습니다. 빅 휠까지.
이야, 탄력이 좋네요. 몽키바까지.
계속해서 이 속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몽키 바를 넘어서면서 이제 마지막 finish wall 통과.
네, 피니시 월. 네. 터치.
25초대.
25초. 좋은 기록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laughs> 그리고 김우철과 김유빈 두 선수가 함께 서로를 격려해줬습니다.
네. 네.
워낙 계속해서 매 대회에서 봤던 선수들이니까요.
네.
경상북도의 김동훈 선수가 19번, 그리고 광주광역시 이현웅 선수가 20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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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5초대 기록이 좋은 기록이고 아마 조금 더 좋은 기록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네. 오우, 상당히 다이나믹하게 up and down을 넘었고요.
네. 너무 다이나믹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네.
아, 김동훈 선수 긴 팔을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자, 탄력 있게.
예, 현재까지는 속도가 좋습니다.
오, 빅 휠 또한. 네. 네.
몽키바에 이어서 피니시 월 얼마 남지 않은 상황. 자, 이제 달립니다.
조금만 피니시 월 딸.
그리고 25초 경과 25초 76의 기록.
야, 네.
김용환 선수가 약간은 불편한 듯한 모습도 있었는데 큰 부상 아니길 바라겠고요.
네. 네.
7조에서는 대전광역시의 이종현과 전라남도의 박상구 선수가 장애물을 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종현과 박상구가 준비합니다.
네. 이종현 선수도 뭐 우승한 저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자, 박상구 선수 역시 준비하는 장면을 제가 봤는데 상당히 폼 좋았거든요.
네. 네. 오, 이종현 선수 방금 말씀드렸듯이 의식을 한 건지 급했네요.
오, 네. 자, 이종현 선수는 다시 장애물을 돌아야겠고요.
네.
박상구 역시나 빠릅니다.
오, 빠른데요.
몽키바까지 오, 여러 동작을 보여줬습니다.
20,
25초 경과 피니시 월을 돌면서 26초대의 기록.
야, 26초. 네. 네.
가장 좋은 기록은 25초대 중반의 기록이고요.
네.
9조에서는 경기도의 송인성 선수.
네.
카메라에 여유로운 모습 보여줬고요.
네.
그리고 전라남도의 서창환.
야, 네. 이번 파리올림픽에, 네, 7위를 했었던 우리 서창환 선수.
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아쉬워하는 것 같아요.
네. 9조의 경기가 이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송인성 그리고 서창환이 뛰고 있습니다. 송인성이 먼저 지나고 있는 모습. 자, 링을 오! 약간은 더듬었지만 서창환 일단 극복을 했고요.
네. 네.
송인성이 아직까지 빠릅니다.
네.
이어서 빅 휠 넘었습니다.
송인성 선수 스피드가 제법 괜찮아 보여요.
예, 몽키바 침착하게 마무리를 했고요.
네. 20초대 기록이 나왔네요.
네, 29초 76입니다.
네, 29초. 네.
자, 이어서 서창환까지 마지막 장애물 통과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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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서창환 선수 아무래도 준비 시간이 좀 부족했나요? 네, 기록이.
약간은 또 부상도 있었다고 제가 들었는데
아,
수영이나 펜싱 같은 종목이 모두 어느 정도 팔다리가 긴 선수들에게 유리했는데 장애물 종목이 신설되면서 더 그 중요성이 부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김승진과 손정욱 선수가 12조에서 준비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네.
손정욱 선수가 상당히 빠르게 초반 장애물을 넘었습니다.
네. 손정욱 선수 스피드 괜찮아 보여요.
네.
밸런스를 넘어서 빅 휠.
빅 휠. 야, 하나를 건너뛰고 이렇게.
야, 네.
자, 그리고 오, 몽키바까지 약간 위험했는데 잘 버텼고요.
이야, 네.
24초 25초 경과.
네.
예. 26초 63의 기록.
앞선 종목들에서 했었던 거를 피니시 월까지 확실하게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네, 손혁 선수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기록인 것 같네요.
네. 자, 이어서 마지막 조의 선수들 준비하고 있습니다. 충청남도의 연성호 상당히 비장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어서 A레인 울산광역시의 정진화 선수 역시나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네. 네. 과연 우리 정진화 선수도 어떤 기록을 낼지, 네, 흥미진진한데요.
네. 그 마지막이 될 수 있는 모습을 담기 위해서 참 많은 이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연성호와 정진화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장애물의 마지막 조 경기.
네. 5번들 지나서 링. 네, 링.
링에서 팔을 최대한 많이 뻗어봤습니다. 오, 연성호 선수가 치고 가네요.
아, 네, 네.
이어서 연성호
이렇게 봐.
점프력을 활용해봤고요. 탄력을 붙이면서 피니시 월 지나서 쓰러지면서 26초대, 그리고 정진화 선수까지 이 20초대 기록을 결국은 세워줬고요.
네. 26초. 네.
아, 두 선수의 포효 아름답습니다.
네, 너무 아름답고요.
이렇게 남자 일반부 5종의 장애물 경기가 마무리가 됐는데요. 또 5종 선수들은 오늘 레이저런까지 치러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마지막 마무리를 어떻게 해주냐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